안녕하세요, 흙잡스입니다. 올해부터 성장 섹터 ETF를 매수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였는데 마인드 세팅을 맞추고 매수를 시작하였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목표하고 계획한 대로 매수를 진행시켜볼 생각입니다. 간단하게 각 섹터별 자산 대비 매수 퍼센트를 정하였고 어떻게 매수해볼지 간단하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지속만 하면 됩니다. 몇 년 뒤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먼저 총 투자 금액인데요. 현재까지 총 금액은 2,300만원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매년 700만원씩 넣었고 벌써 횟수로 3년이 지났습니다. 올해 4년차에 접어들었네요. 올해는 아직 IRP 계좌에 700만원을 입금하지 않았습니다. 올해 12월 전까지는 넣어서 그 돈은 좀 과감하게 굴려볼 생각입니다. 파이가 커질수록 해내야 하는 목표도 커지겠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온 만큼만 하면 제 미래는 크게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든든한 버팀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연금, 국민연금, 퇴직금 등등이 저를 지켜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잘해놔서 본진 계좌에서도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게 해놔야겠습니다. 섹터는 저번 영상에서처럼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달러 ETF, 5G, 미국 리츠, 중국 바이오 전기차 테크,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반도체, 미국 지수, 마지막으로 기타 ETF 등에 구성할 생각입니다. 너무 많은 분야의 돈이 분산되어 집중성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한번 여러 섹터로 가져가 보자는 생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섹터별로 기업이 약간 겹치는 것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섹터가 분산되는 것도 방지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각 섹터별로 어느 정도의 돈을 넣을까요? 먼저 달러 ETF의 30%, 5G의 5%, 미국 리츠의 15%, 중국 바이오, 테크 전기차의 15%, 클라우드 컴퓨팅의 5%, 반도체의 5%, 미국 지수의 20%, 기타 섹터의 약 5% 정도를 넣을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약 690만원, 115만원, 345만원, 345만원, 115만원, 115만원, 460만원, 115만원 정도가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매년 들어가는 돈만큼 이 비율로 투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IRP 계좌의 컨셉은 이미 정해진 대로 루틴대로 투자를 해보자 입니다. 그러면 각 퍼센트 투입 금액은 어떻게 하기로 했을까요? 첫 시기에 먼저 40%가량을 먼저 투입할 예정입니다. 처음에 많이 투입하고 주가가 오르면 올라서 좋고 떨어지면 2차 매수 자금으로 매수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일정 비율보다 더 적게 매수를 한다면 2차 자금을 투입하기 꺼려질 수도 있을 것 같다? 40%로 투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렇게 2차, 3차도 30씩으로 결정하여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미 1차 자금을 투입하기 시작했고 1차 자금 투입을 하면서 시기를 계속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성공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성장을 시작하였다고 믿으며 앞으로 계속 도전해 봐야겠습니다. 항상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